여호와여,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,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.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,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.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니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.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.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오매한 까닭이로 소이다. 내가 아프고 심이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. 내 허리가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. 내가 피곤하고 심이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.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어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춰지지 아니하나이다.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눈에 빛이 나를 떠났나이다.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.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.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계약한 일을 말하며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못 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. 여호와여, 내가 주를 발라 싸오니 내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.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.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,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, 내 죄악을 아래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. 내 원수가 활발하며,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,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. 여호와여, 나를 버리지 마소서. 나의 하나님이여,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. 속히 나를 도우소서. 주 나의 구원이시여. 여호와여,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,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. 주의 화살이 나를 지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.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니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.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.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오매한 까닭이로소이다. 내가 아프고 심이 구부러졌으며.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. 내 허리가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. 내가 피곤하고 심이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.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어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춰지지 아니하나이다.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눈에 빛이 나를 떠났나이다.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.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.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계약한 일을 말하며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못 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. 여호와여, 내가 주를 발라 싸오니 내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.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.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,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어오니내 죄악을 아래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. 내 원수가 활발하며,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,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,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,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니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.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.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오매한 까닭이로 소이다. 내가 아프고 심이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. 내 허리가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. 내가 피곤하고 심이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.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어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어지지 아니하나이다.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에 빛이 나를 떠났나이다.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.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계약한 일을 말하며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못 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발라 싸오니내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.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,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, 내 죄악을 아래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. 내 원수가 활발하며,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, 주 나의 구원이시여.